뭐라고 하셨어요?
잠깐만.
이야기 중이니까 빠져 계시.
왜 그래? 왜, 왜 그래? 뭔 일 있어?
여기 족발.
어. 아, 어떡해!
내가 뭐 하고 있었지? 나 애들 만나러 가고 있었는데 빨리 가야겠다.
자, 자.
아, 저는 그냥 대학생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막 친구들이랑 학교 끝나고 막 떡볶이 사 먹고 그냥 평범한 여자 대학생 애들이 하는 거 있잖아요. 막 미팅하는 거랑.
몰라서 그래요. 미팅 하고 싶은 게 아니고.
당연히 하고 싶긴 하죠. 근데 아, 아 내가 일부러 얘 때문에 지하철에서 빨리 왔는데 빨리 가야겠다. 아, 애들 빨리 기다리겠다.
야, 박명! 야, 미안!
어, 어, 야, 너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기다렸지?
왜 이렇게 늦었어?
맥주 사자, 맥주.
아, 진짜?
야, 일단 한 잔 해,
난 안 돼.
응.
한 잔 해. 아, 됐어, 한 잔 해.
벌써?
어, 아, 까, 까, 까.
벌써 해?
자, 우리의 미래를 위하여.
위하여.
역시 카스지. 아까 누가 <laughs> 했냐?
아, 근데 한강으로 불러낸 이유가 뭐야?
응? 아,
한강 하면은 딱 그 고민 있다 이거 아니야.
그치. 어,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직업에 대해서.
아, 지금 뭐 실용음악과 다니고 있으면은 뭐 된 거 아니야?
나도 꿈을 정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뭔가 아직 모르겠더라고.
음.
너
근데 너 학교 다닐 때 되게 유명했잖아. 막 남고 애들 와서 막 맞아
왜?
어, 박명은 막 이랬잖아.
맞아. <laughs> 야, 웃지 마.
아, 맞아, 맞아. 그랬었지.
야, 지금 사람 없지?
어, 사람 엄청 많아. 와.
사람 없잖아. 야.
우리 앞에 몇 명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박명은 박명은
박명은 해야지.
왜, 왜, 왜? 응? 뭘, 뭐래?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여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박명은.
빗속을 그냥 걸어도 너무 좋았던 네가 없다, 네가 없다, 너만 없다. 아니, 아까 지하철에서 아까 지하철에서 어떤 그 여자가 뭐 사 주년 됐다고 하더라고.
야, 꿀벌스 아니야? 그니까. 응.
근데 그 노래를 아까 오면서 찾아보니까 이 노래더라고.
오.
그래서 한번 불러봤어?
아, 너는
응.
네.
되겠다.
돼?
널 안 뽑잖아. 그럼 내가 그냥 소속사 사장할게.
그래? 한번 그 회사 들어가도 돼?
그래. 당연하지. 내가 매니저하고 너 사장해.
알았어. 그래, 그래. 고마워.
야, 힘내. 너 잘하는데 뭐 그래.
그래.
그 뭐냐, 뭐 춤, 춤 배운다고 하지 않았냐?
음.
아, 몰라. 나 배우기 싫은데 갑자기 배우네.
응. <laughs> 배우기 싫은데
응.
근데 여러 개를
배운다. 배우면 좋아.
그 맞아 맞아. 나도 날 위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뭔가 배우고 싶었어.
근데 이따가 우리 막 미팅할 때 너 똑같은 사람 고르면은 안 된다, 알겠지?
응. 아니, 우리 미팅하기로 했었어?
야, 내 단톡에 얘기했잖아.
응? 나, 나 기억이 안 나.
너 이상형 어떻게 된다 했지?
나 이상형 쌍꺼풀 없고 큰 눈. 예를 들면 어, 혹시 배우 박해진이라고 아나?
알지, 선배님. 유정 선배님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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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있나 봐?
유정 선배.
데리고, 데리고 와봐. 데리고 와봐. 오늘 몇 명 오는데?
세 명?
세 명?
삼 대 삼이지? 그렇지?
어, 삼 대 삼.
아, 너 그.
가면 되는 부분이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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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너 요즘 말 잘한다.
가는 거야?
가자.
아, 아, 떨려, 떨려. 지금 너무 떨려.
너무 일찍 도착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먼저 와 있었어. 아씨, 어떡해. 나 너무 떨려, 지금. 나 처음이잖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오신 것 같아. 오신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씀 편하게 하셔도 네.
네, 네. 저희가 처음이라서.
아, 저희도 처음이네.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아, 진짜입니다.
소문으로는 막 미팅 몇 번 했다고.
진짜 마지막 빡세게 한번 하고.
화이팅!
화이팅! 하자.
Oh my God.
아, 대박. 아, 대박.
아, 근데 안무 진짜 빨리 온다.
아, 힘들어. 완전 까먹었는데.
이 정도면 미주 덕에 어떻게 잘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 등 노려볼 만할 것 같은데?
<coughs> 시차, 시차 적응을 빨리 해야겠다. 너무 힘들어서 말도 안 나오네.
근데 이제 <laughs>
나도 이렇게 바로 와서 대회 연습할 줄 몰랐어. 어떻게 이렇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나한테 이렇게.
잘하잖아. <laughs> 이 대회가 진짜 이번에 일 등 해야 진짜 우리한테 진짜 큰 출발점이 될 수 있는 대회라서 진짜, 진짜 우리 맨날 밤새고 있어.
아, 진짜? 이거 알고 준비하는데 내가 이렇게 해도 돼? <laughs>
일 등에서 우리 미국 갈 거거든.
아, 진짜?
일 등에서 우리 다 같이 뉴욕 가자.
그래.
상금 받아서 뉴욕 갈 거야.
그럼 나도 갈래.
상금 받으면
아.
어.
밥은 사줄게.
<laughs> 진짜 어이없다.
열애. <laughs>
얘는, 얘는 데려가지 말자.
연습 끝나고 뭐해, 이제 너네?
연습 끝나고 뭐해, 이제 너네?
아, 나 여기 레슨 있는데.
아, 진짜? 그럼 빨리 가자, 우리 빨리 가자.
아니, 아니.
아니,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내가 집안일로 지금 집에 내려가봐야 돼.
아, 진짜? 그런 말 할 줄 알았어. 내가 빨리 가자.
혹시 여기서 나 대신, 혹시 나 대신 혹시 대강해줄 미주 구할.
<laughs> 미주분이라고? 내가 할 수 있을까, 근데 그거를?
지금 이거 했던 거도 잘하잖아.
아, 이걸 알려주라고? 알았어. 몇 시에? 곧 하나?
응, 십 분 뒤.
십 분 뒤? 나 아직 숨도 못 걸어. 수고해.
수고했어.
대강 화이팅! 대강 화이팅! 대강 화이팅!
얘들아, 가자.
화이팅!
안녕.
밥 먹자 나중에.
반가웠어. 그래, 밥 먹자.
밥이나 한번 먹자 진짜.
연락해. 그래. 가, 잘 가. 안녕. 안녕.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첫 잔 원샷이죠?
아, 네.
네.
그럼요. 미팅 처음이세요?
네, 처음.
아, 저희도 몇 번 안 해서.
아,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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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감기 걸리셨나 봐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음.
그럼 서로 이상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아, 저희요?
이상형.
네.
외모는 박해진 같은 스타일?
음.
나갈까?
음.
박혜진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다 잘생기셨네요.
아,
아,
네.
아이고야 참.
아, 그 소리 들으려고 한 건 아닙니다. 네. 후라이팬 놀이.
시온넷!
자, 맛있어.
아.
어, 거, 거뜬합니다.
아, 예, 예, 아, 이렇게 앉으.
아, 예. 아.
오, 오.
어.
그러면 이제 게임 말고
어.
얘기를 좀.
아, 좋은 생각이다.
네네.
아, 영, 영화 좋아하는 거 있어?
역시 내.
나 레옹 진짜 좋아해.
아, 대박.
아.
아, 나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라는 영화.
아, 나 그거 알아.
아.
오, 봤어, 봤어?
어.
오.
뭐라고, 뭐라고?
봤다며.
아, 미안, 내가 지금 정신이 없. 어.
어,
왜?
난 비긴 어게인이라는.
아, 음악. 음악 진짜 좋지.
음.
원래 그 애덤 리바인을 좋아해? 아니면은
뭐라고?
아, 아, 그 남자 그
너네 어느 장면 좋아해?
어.
비긴 어게인?
비긴
아직 안 끝났구나 비긴 어게인. 난, 난 솔직히 그 로스트 스타 그냥 어쿠스틱 버전이 더 좋았어.
아, 여자 여자가 부르는 거?
여자가 부르는 게 훨씬 더 그치 그치.
나도 그렇게 나도 그게 더 좋긴. 어.
그 부를 줄 알지?
아, 나 그거 부를 줄 몰라. 진짜로 진짜로. 이건 진짜.
어, 알았어.
이건 진짜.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 오면서 어, 약간 정말 조금 요만큼이라도 어, 괜찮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친구가 있을까?
없겠지. 그래서 전화 온다.
어,
그러면은 휴지를 마음에 드는 사람 앞에 두게 하지.
그게
자연, 자연스럽게.
약간 칠공팔공 감성으로 나와.
속임수라는.
상처받기 없기야.
오케이.
하나 상처받지 마.
음, 하나, 둘, 셋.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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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오늘 소연 선생님이 어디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할 거예요. 음, 네. 아, 일단 이름부터 알려주시면.
저는 정동주라고 합니다.
동주, 수림이, 유진이, 동우.
저 김동우.
동주, 수림이, 유진이, 동우. 동주, 수림이, 소연이, 유진이, 동주. 아, 동우. 어, 그래서 몸부터 풀게요.
늦었는데 잘할 수 있겠지? 아, 음. 아, 뭔가 배우고 싶었어. 아, 떨린다.
영은아.
어? 어? 어머, 안녕하세요.
우리 안녕하세요야.
네?
우리 말 편하게 하기로 했잖아.
아, 어, 안녕. 어, 어, 어. 여기 어쩐 일이세요?
하나, 둘, 셋. 끝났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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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우리도 생각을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오. 오.
눈 떠도 돼, 얘들아?
하나, 둘, 셋.
짠 한번 할까?
한잔하자. 야, 근데 명훈이가 인기 많았어. 인정해.
이거 뭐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어쩔 수가 없었어. 내 손이.
우리 하나도 기분 안 상해. 우리 다음 주에 의상학과랑 같이 좀 있어. 그때 너 부를게.
막 처음인데 너무 좋았어.
그치?
응.
즐겨라.
아, 이렇게 왔다.
명훈아.
네. 어? 어? 아, 여기서 계속 기다리신 거예요?
어.
아, 진짜 어떡하지? 아, 빨리. 근데, 근데 제가 지금 늦었, 늦었어요, 지금.
그래?
네.
몇 시에 끝나 혹시?
야, 모르겠는데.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까 밑에서?
음. 아, 근데 저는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
내려갈까요?
어, 죄송합니다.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지금 몇 시예요?
어, 지금 제가 지금 시계가 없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여기 있어도 될까요?
<laughs> 혹시 뉴욕 오셨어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안 갔는데.
잘못 봤나 봐요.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네. 어, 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선생님.
네. <laughs> 저기요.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넣는 거. 이렇게.
아, 안으로,
네네네. 아, 연습하는데 치마를 입고 오셨어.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오래 산 거예요.
어. 아, 산 거로 오늘.
잘 보이려고. 네.
난 진짜. <laughs> 저기요.
닭된 줄 알았네.
네? 춤 좀 보여주세요. 춤 좀 보여달라고요? 네. 지금 이거 하는 중이잖아요. 이거 좀 시켰죠? 자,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One, two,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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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laughs> 어? 이거 뭐지? 딴, 딴, 딴. One, two, three, four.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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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뭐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근데 춤은 즐기는 거잖아요.
네.
제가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뭔지 알죠? 프리스타일로 춤 추시면 돼요. 알았죠? 춤은 즐기는 거니까요. 뭐 아까 리듬 이거 뭔지 알죠? 그 느낌을 한 명씩 해볼게요. 노래 좀 틀어주세요. 춤은 즐기는 거니까요. 옆에서 춤은 즐거운 거예요. 자, 명훈이! 어, 명훈 씨! 어, 왜 그러세요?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러세요? 아, 오늘 왜 나 불러? 어, 오늘 왜 이렇게 아, 뭐라고요? 앉아서 해도 되잖아요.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laughs> 진짜 힘들어 죽겠네.
이타다키마스는 잘 먹겠습니다. 어. 고치소사마 데시단 잘 먹었습니다.
어. 난 가방끈이 짧아서.
아, 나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래? 몸이 왜 이래? 아! 뭔가 리듬을 딱 이렇게 뭔가 나 지금 뭐 들어가는데 뭔지 몰라.
아, 이런 게 미팅이구나. 한번 해봤으면 됐다.
너무 너잖아.
아, 그래요? <laughs>